안녕하세요, 비카 남편입니다. 오늘은 정말 정말 짧은 먹방을 보여드릴게요. 되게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 저희 아파트 앞에 생겼어요. 아 프라다. 프라다. You say p r a d Sounds like Prada. We gonna yeah. eat Prada. 배달의 어..땡땡 어플을 보다가 야식을 뭐 먹을까 하다가 껍데기도 봉지가 아니고 뭐죠? 부직포에 진짜 그 가방 신발이나 가방 사면 주는 그 가방있죠? 그 껍데기 들어있습니다 프라닭 한번 먹어볼게요 양념치킨 시켰어요 양념 순살로 내용물은 이게 쌈..무 청고추 소스 콜라 그리고 전단지들 요거는 뜨어 여기에, 여기에 짐을 담고 왔다갔다 할때 쓰면 되게 웃길 것 같아요 홍보도 되고 마케팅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바닥에 리뷰를 남기면 꼬치, 떡꼬치를 준대요 오우 와음 여기가 어디야? 그러네? 젓가락을 주진 않네요 여기서 여기가? But maybe i t 먹어 e 도록 하겠습니다. Mm -hmm. 생긴 거는 i 단은 t 살이 r e 고떡 l c 한번. t e t g h i n t 일단은 구운 거라서 오븐에 구운 거라서 담백해요. 음. 그리고 이 치킨이 음. 닭가슴살이 아니라 약간 그 뭐죠? 레이크? 닭다리살로 만든 거라서 되게 부드러워요. 음. 음. t s delicious I love that there is a um, peanuts I think not almonds. peanuts. And it's like sweet and it's spicy s e I don't know how <laughs> 일단은 리뷰는 짧게 오늘 일단 오늘 저희가 결혼식 갔다 와가지고 결혼식 얘기 지금 어, 결혼식 얘기 지금 올릴 거예요 그래서 올리기 전에 간단하게 야식 먹는 거 올렸고요 맛있게 먹고 어, 푹자고 그리고 내일 결혼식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친 wow. like, um. uh, uh. 6개월 차, 고제 제가 급하게 지금 제 지금 가지하 제가 지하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제고지 제가 지금 지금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제 지금 제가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제가 지금 지금 제가